현재 배틀리그에는 받는 것만으로도 순위가 크게 오르는 기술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런 받았을 때 순위가 크게 오르는 기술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스타팅 특정기나 전설의 포켓몬의 전용기처럼 특정 포켓몬에게만 배울 수 있거나 물수리검이나 태권당수처럼 배우는 포켓몬의 숫자가 극소수인 기술은 제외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이코웨이브입니다. 사이코웨이브는 용의 숨결의 수치를 서로 바꾼 기술로 빠른 차징 사이클과 차징 우선권을 캐치하는데도 우수한 기술입니다. 현재 메이저로는 칼라마네로나 아쿠스타가 가장 잘 써먹고 있는 기술이며 특수컵으로는 러브컵에서의 솔록이나 마임맨 정도가 잘 써먹고 있습니다만 최근 상향받으면서 슬슬 풀리고 있는 기술이다 보니 현재 배우는 포켓몬의 숫자는 적은 편입니다. 당장의 칼라마네로가 예능용에서 벗어나 메이저로 격상한 걸 생각한다면 당장 본가에서 이 기술을 배우는 포켓몬들에게도 쥐어준다면 자석들은 물론이요 비자석 포켓몬들마저도 못해도 특수컵 최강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세차게 휘두르기입니다. 세차게 휘두르기는 현재는 아쿠아테일과 동일한 스펙의 기술로 현재 이 기술을 받은 포켓몬들 중 일부가 워낙 좋은 퀵 무브를 가지고 있기에 어지간한 포켓몬들 사이에서 매우 빠른 사이클로 구워삼는데 큰 기여를 해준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쿠아테일을 못 배우는 포켓몬들 다수가 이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최근 쉘블레이드로 부관참시당한 슈바르고나 좀 더 가벼운 차징이나 견제기가 부실한 포켓몬들에게는 가뭄의 단비가 되어줄 것이며 당장의 상위권에 위치한 두 모습의 네크로즈마 같은 포켓몬에게 준다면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기습입니다. 기습은 하향 전 카운터와 동일한 스펙의 기술로 카운터와 비교하면 제대로 써먹을 만한 포켓몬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그렇지 과거 카운터로 유사 야인시대였던 시절을 생각한다면 이 기술을 누가 배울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엑스레그처럼 한계점이 명확한 포켓몬들에게만 주어진다면 또 모르겠지만 랜턴이나 게을킹처럼 한때 적폐였거나 절대로 어떤 퀵 무브도 줘선 안되는 포켓몬에게 주는 날엔 세차게 휘두르기 급으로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요정의 바람입니다. 요정의 바람은 로곤과 태권당수 다음에 위치한 상위권 퀵 무브로 준수한 위력과 높은 에너지 수급량으로 이걸 배우는 포켓몬들은 어지간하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이걸 배우는 포켓몬들이 어지간하면 일반컵에서 조커픽이나 특수컵에서 메이저 픽으로 활약하다 보니 다른 포켓몬들이 배운다면 특히나 이미 자기 역할 확실한 포켓몬들이 배우거나 럭키 계열처럼 가르쳐선 안되는 포켓몬들에게 간다면 위에서 말한 게을킹처럼 큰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르기입니다. 구르기는 명백한 시기관총이나 바크아웃의 상위 호환이 된 기술이며 오버밸런스를 우려한 제르네아스의 지오 컨트롤보다 무려 2배에 달하는 위력을 가진 해당 포지션의 기술들 사이에서 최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장에 이걸 배우는 포켓몬들 다수의 순위가 크게 올랐으며 2세대 때부터 존재한 기술인지라 정말 많은 포켓몬들이 배우기 때문에 이후에 구르기를 누가 배울지 짐작도 안되며 당연하겠지만 커다란 순위 변화를 겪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받는 것만으로도 큰 순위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기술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